자, 이번 시간에는 불대수의 간소화에 대해서 짧고 굵게 반짝 강의예요. 반짝 강의, 반짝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강의를 보면은 선생님이 그랬어요. 그 논리회로 쪽은 이제 진리표, 논리 게이트, 그 다음에 논리식만 있으면 나머지 두 개를 구할 수 있다. 어느 하나만 주어져도 그 강의 내용이 있을 텐데, 이걸 한번 논리 게이트 한번 그려가지고 이걸 한번 해볼게요. 문제는 뭐냐면 요거를 간소화하라. 요걸 간소화하시오 라는 겁니다. 이거를 간소화해라. 결국은 빨리빨리 설명할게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간소화한다는 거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사실은 이거 AND 게이트죠. 회로, 하드웨어 회로를 구현, 이게 뭐죠? OR 게이트잖아. 하드웨어 회로를 구현할 때 이 게이트들을 많이 쓰면 안 좋잖아요. 근데 간소화해서 설계하면은 게이트를 적게 쓸 수 있으니까 하드웨어 부피가 작아지겠죠? 예, 그러니까 간단하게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지난 시간 설명한 AND 게이트는 이거 뭐라 그랬어요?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요거 D자, AND의 D자 생각하면 되고, 그게 아닌 이렇게 살짝 들어간 요거는 OR다. 그 논리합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요걸 한번 볼게요. 요 포인트 여기 나오는데 논리식은 어떻게 됩니까? A죠. A가 들어갔는데 여기서 이게 not gate예요. not gate니까 여기서 뭘로 바뀝니까? A 다시 A bar로 바뀌죠. A bar. 다시나 바 똑같은 건데, 그래서 여기는 B고, 그러면 A bar랑 이 AND는 뭐예요? 곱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튀어나오는 부분은 뭐가 됩니까? A bar 곱하기 B가 되는 거죠. A bar 곱하기 B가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뭐죠? 요 A는 이렇게 쭉 갔죠. 여기는 not gate가 없으니까. 그리고 요거랑 요거랑 요거는 뭡니까? OR 게이트니까 논리 합이죠. 더하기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더하기 A 이렇게 됩니다. 예, 이거를 결국 이거를 간소화해라 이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불대수는 뭐예요? 불대수는 결국 0 아니면 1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선생님이 불대수식 헷갈릴 때 하는 방법 알려줬었죠. 자, 그러면 간소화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보기 불편하니까 요거 똑같은 거니까 어차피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산수, 여러분들이 배우는 산수에서는 이런 거는 더 이상 이제 해결 이런 게 안 나오는데 불대수는 간단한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요거를 이제 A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바꿨단 말이에요. A 이런 거는 너희들이 많이 봤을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얘를 이렇게 분배 법칙이라고 그러나? 요렇게 해가지고 선생님 수학 한지 하도 오래돼서 이렇게 돼가지고 A 곱하기 A 플러스 A 곱하기 이렇게 우리가 분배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 산수에서 이렇게 할 때 사실 이 곱하기도 같이 가는 거예요. 곱하기도 같이 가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 곱하기 이 operand도 같이 그쵸, operand 같이 들어가는 거죠. 예, 곱하기, 아, OP 코드죠. 예, 그래서 A 곱하기 요게 이제 계산 이 기호도, 그러니까 곱하기도 같이 넘어가는 분배되는 형태인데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불대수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요게 지금 A 플러스가 같이 이렇게 넘어가고 A 플러스가 이렇게 같이 넘어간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요게 지금 어떻게 되죠? 예. A 플러스 A bar 곱하기 이런 형태죠. 이렇게 곱하기고 A 플러스 B <clears throat> 맞습니다. 예, 이렇게 되죠. 지금 공통 인수인 요게 이렇게 넘어간 형태가 돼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이게 뭡니까? 이게 불대수식에서 선생님이 생각이 안 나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모든 경우의 수를 다 넣으라고 했습니다. A가 0일 경우에는 볼까요? A바는 뭡니까? 1. 그럼 요 식을 적용하면 A 플러스 A바는 뭐가 되죠? 0 플러스 1이 되니까 1이 됩니다. 자, 두 번째 A가 1일 경우 어차피 A는 불대수니까 0 아니면 1이에요. 이렇게 하면 모든 경우의 수가 다 적용이 된 거예요. A는 0이 될 거고 마찬가지로 똑같이 A, A bar 하면 1 플러스 0 위치만 바뀐 거네. 이렇게 해서 1이 나죠. 자, 모든 경우의 수를 다 넣는데도 결과는 1이 나옵니다. 그러면 얘는 뭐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아, 얘는 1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1은 어차피 곱하나 똑같으니까 자, 결국은 A 플러스 B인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은 이 회로가 지금 여기 간소화했던 이 회로가 이렇게 간소화가 되는 겁니다. A 플러스 B로. 그러면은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A 플러스 B는 OR 게이트죠. OR 논리 합이니까. 자, 이렇게 보면 이거랑 결국 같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회로가 여기 보면은 이 회로는 지금 AND 게이트, OR 게이트 두 개를 썼는데 지금 여기는 OR 게이트 하나만 썼죠. 예, OR 게이트 하나, 이렇게 간소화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 이렇게 간소화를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이게 Karnaugh map이라는 걸 이용해서 좀 복잡한 것들 간소화할 수 있는데 그건 우리가 정보처리 기능사에서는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요 형태 지금 가장 많이 나온 형태입니다. A 플러스 A bar 곱하기 B. 자, 요럴 때 요것도 분배 법칙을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자, 요거까지 인지하셨으면 됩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